BJ 에어비스입니다. 자, 녹화 시작합니다. 오늘 2016년, 자, 2016년 10월 31일 11시 41분 에픽 조각을 총 100%를 다 모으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일단 총 개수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친구분들 자 보시면은 알겠지만, 자, 1100개, 1172개, 1100개, 1182개 차이가 많이 나요. 1158개, 1139개. 사실 이 선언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모든 조각을 다 1000개 이상을 일단은 가지고 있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늦었네요. 너무 이 조각 개수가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1115개, 1165개, 1156개, 골드러스 1164개, 이온 리펄스 1088개. 자, 보겠습니다. 79, 1121, 1164. 자, 이렇게 쭉쭉 간단하게 좀 볼게요. 보시면 개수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나죠? 개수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1157, 1179. 자, 이게 제일 높네요. 1179개, 1200개 제일 근접하네요. 1135. 자, 보세요. 똑같은 무기인데 이건 1064개밖에 안 돼요. 1142, 1096, 1177, 53, 1179, 1081. 방어구들은 전체적으로 무기보다 100개 이상 딸리죠. 1072, 1131. 이것도 맞네. 1070. 이런 거 보면 참 신기해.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 1095, 1091, 1100, 1061, 154, 1116. 거의 비슷한데요. 맞죠? 1016. 자, 야, 이것도 이건 겨우 이제 1016개네. 자, 1064, 1046. 자, 이것 때문에 오늘 좀 늦었습니다. 자, 이게 오늘 딱 마지막으로 1000개가 됐어요. 실제로 그 조각수가 많게는 20% 가까이 차이가 난다는 소리예요. 이것 때문에 지금 조각 드랍률이, 아, 저 사실 그래서 이거 오늘 못 맞출 줄 알도, 못 맞출 뻔했으나, 또 이따가 언급하게 될 우리 철식이와 우리 떡국이가, 철식이란 말보단 그 우리 유튜브란 말이 맞겠네요. 에어 유튜브 동생과. 자, 일단 계속 보겠습니다. 1028개, 1061개. 자, 일단 다 보여드릴게요. 1061개, 1079개, 1100개. 야, 이건 왜 이렇게 또 안 나왔어? 빅세크럼 각반. 1015개, 1067개, 1107개, 1099개. 우리 너구리, 자, 우리 조금만 기다려줘. 이제 본방에 좀 호출 좀 할게. 너구라, 잠깐만 기다려줘. 이거 또 충신이구만. 또 이거 또 축하의 힘을. 1091개. 자, 1063개, 1087개, 1079개, 1039개. 보면 거의 뭐 1000개에서 다 1200개 사이에 자, 분포가 되어 있네요. 고르게. 1072개. 아이고, 또 사사게 또 한번 고맙습니다. 1100개, 1094개. 또 우리 너구리 동생 이거 본방 호출해야 되는데 지금 이따가, 자, 1049개, 1089개, 1093개, 1091개, 1004개, 1120개, 1042개, 1105개. 와, 1026개. 차이가 많이 나네요, 다. 1100개, 반짝임 1070개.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1050개, 1100개, 1050개, 1118개, 1039개. 어? 이건 왜 100%가 아니죠? 자, 여러분들 이거 왜 그럴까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는 옮겼습니다. 제가 물소리 기억을 실제로 이미 조각을 제가 모은 건 1000개가 이상이에요. 맞죠? 이건 제가 초월을 전에 했어요. 바로 어디? 바로 여기 있는 이 검제에 너무 이거 물소리를 맞추고 싶어서 여기다 초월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90%. 근데도 90%가 찬 거예요. 실제로는 1100, 총 획득한 조각의 개수는 1119개가 맞겠죠?
좋은 하루 되세요.
1119개. 자, 1119개, 그리고 1075개, 그리고 1074개. 야, 파르스는 많이 나왔네. 1023개. 자, 1114개, 1048개, 1111개. 이건 뭐 111이네. 자, 이렇게 해서 다 모았습니다. 자, 1001개. 플로레상 아까 1000, 이것도 진짜 안 나네. 플로레랑 천년기억이 제일 안 나왔어요. 1125개, 1055개, 1085개. 자, 1087개, 1134개. 자, 이렇게 해서 총 지금 모은 조각 개수가 다 1000개에서 지금 간단하게 적어보자면은 일단 90제, 90제 에픽 파밍 현황 총 조각 개수요. 총 획득 조각 개수가 현재 1000개에서 1179개 사이 분포. 여기서 대부분 무기, 자, 무기들 1100개, 1100개 평균. 방어구 1050개 평균. 자, 방어구 1050개 평균. 그리고 악세 및 특수장비 1050개 평균. 자, 이렇게 됩니다. 보시면 확실히 무기가 잘 나와요. 자, 여기까지가 지금 일단 제가 팩트 데이터고요. 팩트 데이터. 쓴 도전장 개수야. 자, 쓴 도전장 개수야. 정확히 측정은 힘들지만 총 60만 장 플러스 마이너스 2만 장이 됩니다. 지금 제가 환율 절대로 70만 장은 아니에요. 60만 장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만 장 정도 약간 오차가 있어요. 근데 확실합니다. 이거는 60만 장. 자, 그럼 제가 쓴 도전장을 지금 현재 시세로 환전을 하면은 현금 2,400만 원이 되겠네요. 물론 제가 실제로 지불한 비용은 총 아마 1,800만 원 정도. 제가 이제 요 정도.
요 정도 줬습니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죠. 걸린 기간은 2달. 그리고 직원, 우리 유튜브와 떡국이 두 친구에게, 유튜브에게 일단 직원 월급은 이런 것도 적어야 되나? 사실 근데 이 월급은 뭐 유튜버에게나 115, 저기 유튜브 수입 포함해서 130만원이구나. 130만원 정도 일단 지불한 것 같고요. 떡국이에게는 이 친구는 아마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100만원 정도, 100만원 정도 아마 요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서 총 비용은 지금 2,000 이상 정도가 일단은 들어갔었고, 총 그러면은 쓴 돈 대충 아마 2,000, 자, 요 정도 좀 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다른 게 아니고, 물론 좀 지난달하고 이번 달은 제가 좀 돈을 무리해서 좀 땡겨 썼어요. 맞죠? 왜냐면 저는 모든 제가 받은 별풍선을 다 여기다 쓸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맞죠? 그 생활비도 쓰고 이것저것 쓰고 그런데 그런 거 다 지키고, 제가 느낀 거를 말하고 싶은데 일단은 먼저 그 전에 우리 좀 고마운 친구들 좀 여기 모셔보겠습니다. 초대. 아! 뮤철식 어디 있어요? 떡국이 어디 있어요? 일단 초대. 자, 오늘 우리 좀 정말 1등 공신입니다. 이 친구 정말 PC방 현직 알바생으로서, 자, 여기 우리 떡국이, 현직 PC방 알바생, 그리고 항상 저기 실제로도 저랑 좀 한번 만났었는데 아주 애가 또 듬직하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참 많이 PC방 알바생인데 일 끝나고 게임을 공짜로 할 수 있는 이점을 이용해서 이 친구가 하루에 한 3시간, 3시간 정도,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에서 평일에 저를 좀 도와줬습니다. 하루에 서너 시간씩 해가지고 저를 좀 도와줬고요. 떡국이 현재 나이는 22, 여자친구랑은 헤어진 지 얼마 안 됐고, 내가 보니까 키가 커요. 키도 굉장히 크고 약간 체격이 좋더라고요. 뭐 이런 말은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자, 어쨌든 우리 떡국씨, 정말 지난 한 달 동안 정말 고생해줬다고 일단 먼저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또 진짜 이거 뭐 제가 형이지만, 사석에서는 형이지만 그래도 집에 다시 한번 또 고맙습니다. 저 정말 다시 한번 너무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떡국이에 박수 한 번만 제가 박수 칠게요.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직원 철식이 어디 있어요? 철식이. 뮤철식 없나? 우리 또 에어방송에 진짜 저의 가족이자 충신, 정말 넘버원 직원. 자, 우리 뮤철식 정도 찾습니다. 뮤철식. 우리 뮤철식이 어디 갔죠? 우리 철식이. 철식이는 지금 잠수입니까? 자, 철식이는 뭐 그래서 전화 연결. 자, 전화 연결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정말 이 친구들이 없었으면 지금 저는 30%에서 40%. 그 정도밖에 안 찼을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에어 유튜브 씨.
네.
아, 저기 그래서 다 저기 지금 방송에 혹시 계십니까?
네, 있어요. 왜요?
아, 근데 왜 여기 안 나타나신 거예요? 여기 왜 안 보입니까? 그래도 여기 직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고생했다는.
아, 형님, 저, 친목 도모를 위해서 오버워치 합판 중입니다, 형님.
아, 친목 도모를 위해서 오버워치 중입니까?
아,
아, 그럼 저기, 그러면 죄송한데 여기서 이렇게 좀 인터뷰 좀 할게요.
네.
네, 오버워치 계속 하시고. 네네. 아, 저 오버워치 하는데 저기, 저 불러 죄송합니다. 우리 뮤채식 형님. 정말 그 9월, 10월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었죠. 정말 고생 진짜 많이 하시고, 뭐 에어 유튜브 관리부터 뭐 집합까지. 정말, 사실 뭐 저랑도 뭐 약간 뭐 다툼도 있고 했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 아닙니까?
아, 가족이죠.
저기, 권혁아.
예.
사랑하고 저기 이제 11월부터는 이제 뭐 저 유튜브에 좀 전념할 수 있게 될 거야, 알았지? 정말 오늘 지옥 같은 그 두 달 행군 진짜 따라줘서 고맙고.
아, 뭐 있겠습니까? 뭐. 아, 잠 하루에 뭐 3시간씩만 자면 되죠.
참 뭐 하루에 3시간이라.
예, 뭐 그렇게 굴렀으면 되죠.
아이고, 이거 저 갑자기 뭐 이거 3시간. 저 그래서 지금 예.
네, 한 말씀 드리면요. 네, 제가 PC방을 걸어가다가 빈혈이 와서 쓰러질 뻔했어요.
예. 아, 비누에서 쓰러질 뻔했어요?
네.
아니, 저기, 죄송합니다. 이게 제가 그렇게 몸 빈혈까지 오셨을 줄은 몰랐는데, 사실, 아, 근데 저도 근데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었어요. 그, 방송하다가 저도 가끔 이게 오줌이 너무 마렵더라고요.
네.
이거 방송 열심히 해서 그런 거 맞죠?
네. 아, 그거요. 정력이 부족하신 거라서.
정력이 부족한 거예요?
네, 아침마다 후추 먹는 거 좀 줄이시고. 옛날 같지가 않으시니까, 이제.
저기, 근데 저 건설씨 저 하나만 여쭤볼 게 있어요. 저랑 유튜브 아이디 공유하시잖아요.
네.
제가 혹시 구글에다가 그 검색어 혹시 보셨어요? 제가 친 거?
뭐 올렸는데요?
아, 안 봤죠?
네.
아, 아니, 그럼 된 거예요. 아, 아니.
아니, 왜요?
아니, 몰랐는데 그 유튜브 씨가 제 아이디로 구글 검색한 거 검색어를 제가 보니까 볼 수가 있더라고요. 다른 데서 아이디가 공유되면.
네, 근데 왜요?
아, 근데 제가 좀 약간 이상한 검색어를 좀 몇 개 친 게 있는데 다 지워져서. 아니, 잘했어요. 아니.
아, 형 설마, 형이 한 거, 그거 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 약간 뭐 머슬킨 뒤태 뭐 이런 걸 좀 몇 개 좀 쳐봤어. <laughs> 미안하다.
형이 쳐봤어요?
이거 참.
아, 미친 거예요? 내가 지금 왜, 아니, 내가 유튜브를 보면, 아니,
아니, 머슬킨 뭐 뒤태 그런 거 있잖아. 약간 뭐 섹시녀 사진 뭐 이런 거 해서, 어?
내가 이게 있어. 내가 유튜브를 보면은, 네, 아, 에?
아니, 그 혹시,
아, 아니, 내가 유튜브를 보면은, 어?
자.
막, 어? 저 뭐지, 아가씨, 뭐, 어? 그 뭐지, 뭐, 배드신 이런 거 많더라고.
아유, 그래, 그래. 아, 그런 거는 좀 말하지 말고, 나 혹시 네가 알면서 모른 척 해줬나 궁금해가지고서, 이건 뭐 상관없는 얘기니까.
아, 알면서 모른 척 했죠, 형님. 아, 다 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알겠습니다. 제가 공부해, 아니야, 공부를 해. 제가 오버워치 열심히 하시고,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아, 예, 끝났죠, 뭐지.
네네. 끝났습니까?
예.
아. 자, 그래가지고, 너무 제가 사실 다른 거보다도 이게 조각을 모으면서 이게 방송 끝나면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도 우리 애 키우느라 바쁘고, 제가 그냥 궁금해서 약간 뭐 그냥 한번 구글에다 검색 좀 몇 개 좀 해봤어요. 근데 그 다음날이면 얘가 자꾸 막 얘 무슨 뭐 나루토 질풍전 막 이런 거 치고 있더라고. 보니까 얘는 건전해 보니까 나루토 질풍전 또 뭐 있지? 뭐 애드센스 그래. 그 뭐 유튜브 수익 보려고 애드센스 또 아니면 무슨 애니메이션 약간 뭐 이런 것만 보더라고. 그치?
예.
그래도 너는 이상한 건 검색 안 했더라.
예, 예, 형님.
어?
에이, 나이도 있으신데 좀 줄이시고.
아, 알겠습니다. 좀 줄이겠습니다. 자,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계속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종료할게요.
네.
아, 오늘 재밌겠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 우리 두 친구와, 자, 떡국이와 우리 유튜브 함께, 어휴, 자, 떡국이와 유튜브 아저씨 셋이서 정말 오래 달려서 지금 이렇게 데이터, 현재 지금 보시면 총 쓴 가격, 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일단은 뭐, 현금으로 실제, 일단 돈장 개수하면 지불한 비용 한 1,800만원 정도 쓴 것 같아요. 2개월 동안. 그리고 뭐 직원 월급, 좀 많이는 못 줬지만 그래도 열심히 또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우리 유튜브에게는 130만원 정도. 아, 130만 이건 맞고, 떡국이는 정확한 집계는 안 되지만 그래도 100만원 좀 넘는 걸로 제가 아마 해가지고서 아마 2,000, 총 쓴 돈은 좀, 2,000 좀 넘게, 해가지고서, 물론 제 인건비 이런 건 다 빼고요. 그렇죠. 이렇게 해가지고 마쳤습니다. 자, 그럼 잠깐만요. 여태까지 모은 85제 조각 개수도 한번 보여드리죠. 자, 85제 조각 개수도. 자, 이거 천총은 제가 한번 정가를 했어요. 정가를 해가지고서 3,500개가 남아있네요. 4,600개, 4,700개, 5,000개 되는 거 없나? 잠깐만. 5,000개 되는 게 없나? 얘, 무슨 85제 왜 이렇게 조각이 잘 나오지? 조각이 너무 잘 나오는데요? 아, 물론 제가 원래 조각이 거의 2, 3,000개씩은 좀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2,000개씩은 가지고 있던 것 같은데 이제 조각이 뭐 이거 5,000개가 다 돼가네? 85제는 뭐 대충 조각 제일 높은 것만 좀 보자. 5,000개 넘는 거 있을 텐데 없나? 야, 미인피는 정가를 2개나 했네? 5,000개 넘는 게 없네요? 근데 그래도 5,000개, 85제는 5,000개 넘는 게 없네? 파갑 들어오십시오. 들어오십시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거의 다 뭐야. 아, 이거 두 개는 왜 조각이 적나 했더니 약간 늦게 나왔잖아. 마창사가 늦게 나와가지고 조각이 늦게 나왔네. 요거 세 개는 그래서 조각이 좀 적고, 요거 네 개. 그 다음에 암흑의 별, 요도 다 나머지. 자, 이렇게 박습니다. 자, 한 번 더 마지막 80제드. 80제드 이제 단종이 돼서 못 모으죠. 5200개. 지금 보시면 조각이 참 많아요. 이렇게 조각들이 많은데 이 조각들을 쓸 데가 없네. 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이렇게 던파에 보시면 조각들이 이렇게 많아요. 자, 이게 조각들이 5000개씩 되는데 다크고스는 좀 제가 많이 정가 여기저기 해서 몇 개 안 남았어요. 다크고는 다 정가를 해버려가지고 조각이 많이 안 남았죠. 다른 것들에 비해서 다크고는 지금도 정가할 만한 유일한 80제라서 서브마린이나 보자. 5000개 다 이런 것도 이건 4800개도 있네. 자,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진짜 근데 여러분들 이 던파 시스템의 문제가 돈이 진짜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회수가 진짜 거의 회수율이 하나도 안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컨텐츠 소모가 진짜 이렇게 지갑으로 때려 밀고 정말 물에서 해서 하면은 소모가 굉장히 빨라요. 근데 에픽 조각은 당연히 만드는 게 당연한 거야. 이게 없었더라면 컨텐츠 소모는 저는 이렇게 못했겠죠. 근데 하지만 그러면 더 유저들이 더 많이 떠났겠죠. 이 패치 자체는 굉장히 좋은 패치는 맞는데 이렇게 역으로 보면은 이게 컨텐츠 소모가 어거지로 돈으로 때려박아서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할 사람은 제가 볼 때 없어요. 거의 없어요. 이거는 사람이 할 게 아니에요. 회수가 하나도 안 되는 게임에 몇 천만 원 때려박아가지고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약간 이제 던파가 앞으로도 더 오래되고 더 잘 가겠지만 결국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 도전장 시세가 얼마지? 봐봐. 지금 4만원에 거의 육박을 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옥 파티를 한 판 돌라면은 대충 1,100원을 써야 돼요. 한 번에 1,100원. 한 번에 1,100원. 맞죠? 좀 비싸요. 물론 그거를 현질을 안 하고 돌려면은 여러 개 뭐 레이드를 돌리면서 레이드 쩔을 받았던지 하루에 레이드를 맨날 돌리면서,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적으로 게임에 이게 종속이 되는 거거든요? 사람이 이게 게임에 종속이 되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맞죠? 근데 현실은 이게 저도 그렇고 많이 종속이 던파를 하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게임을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요. 왠지 오늘 안 하면 손해보는 느낌이고 사람이 종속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저처럼 뭐 던파를 뭐 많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루에 여기서 5시간 이상 던파하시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시청자분들. 자, 시청자분들 하루에 자기가 5시간 이상 던파를 한다. 손. 진짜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하루에 던파 5시간 이상 하는 게 진짜 여러분들 정말 이게 재밌어서 하는 겁니까? 하나 물어볼게요. 정말 재밌어서 하는 게 맞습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약간 한정 퀘스트 깨는 느낌이 좀 강하죠? 약간 의무식으로. 그래서 게임의 본질은 역시 재미 아니겠습니까? 재미. 게임은 아무래도 조금 재밌어야 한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지론이거든요? 맞죠? 에어비스가 생각하는 지론은 게임은 재밌어야 된다. 아, 물론 저는 재밌어요. 지파 도는 것도 재밌고, 솔직히 중독성도 강하고, 이 시스템 뭐 좋은 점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 있는 친구들 보시면 하루에 게임을 거의 5시간 이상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정말 게임은 하루에 딱 두세 시간만 하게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는 두세 시간이 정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두세 시간. 근데 실제로 지금 던파는 하루에 두세 시간 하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촉박하죠. 그래서 실제로 보면 뭐 5시간에서 7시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직은 그러니까 던파 유저가 거의 다 20, 30대가 많다 보니까 크게는 없겠지만 나중에 이제 가정이 생기고 뭐 결혼도 하고, 그러니까 저처럼 뭐 이거 뭐 던파라는 게임 자체를 그 직업으로 삼아서 컨텐츠로 삼아서 그걸 생업으로 삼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좀 많이 벅차할 거예요. 제가 볼 때도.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이런 좀 부분들은 어떻게 좀 네오플이 나중에는 좀 패치 방향을 좀 바꿔줬으면 합니다. 저도 이게 에픽 도감을 맞추고 에픽을 가장 많이 맞췄지만 이 시스템이 돈이면 돈, 시간이면 시간 두 개 다 뺏어 먹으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거의 좀 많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네오플 입장은 이게 유저들이 천천히 현질을 안 하게 해서 레이드를 여러 개 돌려가지고 레이드 하루에 10개 이상 돌려가지고 1년, 2년에 걸려서 천천히 100%를 채우게 하자, 약간 이런 마인드인 것 같은데, 네오플이 더 잘하겠지만, 아이템 파밍에 돈이 굉장히 지금 일단 많이 든다는 거, 이건 팩트입니다. 그리고 회수가 일단 이 게임은 회수가 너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 이렇게 막 돈을 과감하게 질러서 하기에는 조금 많이 멈칫멈칫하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조금 더 다 어차피 보니까 지금 이 컨텐츠는 제가 볼 때 1년 뒤에 만렙 풀릴 것 같아요. 지금 왜냐면 컨텐츠 소모가 생각보다 좀 빨라요. 맞죠? 1년 뒤에 만렙이 1년에서 2년 뒤에 풀리겠지만 그때는 좀 약간 다른 방향을 고려해 보는 것도 일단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뭐 던전앤파이터로 이게 지금 이거 자체가 이 게임 자체가 더 잘 나가고 하면 이게 직업이 될 수가 있겠죠, 맞죠?
근데 여러분 생각 어때요? 이 게임 자체가 정말 잘 나가고 해서 던파만으로도 먹고 살 수가 있다. 모든 사람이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헤비 유저 모두가 던파만으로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면은 되게 좋은 거예요. 맞죠? 근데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기에는 쉽진 않죠. 던파만으로 먹고 살 수는 없어요. 던파만으로는 저기 먹고 살기는 조금 힘들고요. 그렇죠. 던파만으로 먹고 살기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뭐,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볼 때도, 근데 그런 걸 다 감안하고도 되게 재밌는 게임은 많아요. 맞아요. 그런 걸 다 감안해도 던파가 굉장히 충성 고객도 많고 재밌는 게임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11월 6일, 아 맞다, 저 앞으로 정가 할 것도 말해줘야지. 11월 6일 여기는 무극으로 첫 시작을 합니다. 무극. 자, 전섭 최고의 무극, 최고의 아이템 세팅을 한 무극. 단순히 정가만 하는 게 아니라 마부나 증폭 상태까지 극으로 끌어올리겠죠. 현금 또 500만원 현질했습니다. 현금 또 정말 많이 준비해놨습니다. 현금을 환산하면 지금 골드 한 50억 정도 제가 준비해놨어요. 아마 근데 무극 이후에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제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무극 말고는 일단 50억 골드 준비해놨고, 자, 11월 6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그때 에어방송 유튜브 보시는 분들, 그리고 당연히 우리 에어방송 우리 가족들, 우리 아프리카의 애청자 형님들, 동생들, 자, 무극을 필두로 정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맞출 거 말씀드릴게요. 황금갑주 풀 세트 싹 다 무극에 몰아줍니다. 황갑 풀 세트. 무기는 해두다 보니까 퀸스 배지랑 이미 이게 두 개 나왔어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할 거예요. 퀸스 배지, 프라이머리 인펙션, 그리고 여기 있는 20개로 권투글러브 하나 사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항아리가 한번 까보죠, 여기서. 자, 오늘 항아리 한번 까보자. 자, 오늘 항아리 한번 싹 다 까보자, 얘들아. 좋지? 세 개를 비교해서 제일 좋은 거에다가 증폭을, 무기는 저렇게 하기로 했고, 그리고 액세서리는 뭐 당연히 황홀경. 황홀경은 초월을 할 거야. 황홀경은 여기 있는 황홀경은 절대로 정가를 안 합니다. 여기 있는 런처. 근데 첫 번째도 초월을 했겠지만, 여기 런처에 있는 물소리의 기어, 요 놀고 있죠. 요거를 초월을 해줄 거예요. 런처에 있는 물소리를 초월을 해주고. 자, 방어구 보장 법석은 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여러분들, 효율 따지면 전섭 최강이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맞죠? 효율을 따져버리면 전섭 최강이 될 수가 없어. 맞지? 애들이 가장 일단은 멋있는 게 뭐야? 효율 따지면 여기다 난 피시볼 라인을 해야 돼. 맞지? 피시볼 라인을 해야 되는데, 어? 맞죠? 그런데 그래도 제일 간지나는 거 황금잔이랑 로제타 아니겠습니까? 맞죠? 아니 어차피 황금가축 풀세일 황홀경인데 피시볼 라인이랑 피시볼 라인 아그네스 끼고 있으면 좀 그렇잖아요. 황금잔이랑 로제타를 정가를 해서 진짜 황금셋, 황금무극, 정말 전섭 최강 황금무극, 정말 전섭 최강 황금무극, 올 12중 폭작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번 주 일요일 첫 시작으로 쭉쭉 나머지들도 이제 에픽 작업을 하고, 그리고 다음 캐릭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지금 제가 벼르고 있는 캐릭이 소드마스터입니다. 소드마스터 메카닉 요거 두 개를 11월 달부터 좀 중점적으로 해가지고서 또 최고의 또 스펙을 또 만들어서 또 보여드릴게요. 아, 또 우리 엔젤포스님 12시 넘었다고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지막 항아리 한번 까보고, 자, 우리 또 우리 엔젤포스님 또 우리 또 12월 첫 시작. 자, 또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이따 이거 녹화 끝나면은 오늘 priest로 저는 변신을 할 겁니다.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일단은 오늘 항아리, 오늘 일단 영주 항아리 한번 까보죠. 안 나오면 자, 오늘 여기 있는 이 항아리를
또 귀족
이제
나한테 넘기고
우리 또 엔젤포스 동생, 아, 또 고맙습니다. 자, 아유, 해임이죠. 또 100개 너무 고맙고요.
그럼 승리를 놓치고
죄송합니다. 현재 식단에 계신 불가능합니다.
자, 항아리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딱 20개 됐네요.
도움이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자, 오늘 여기서 나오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하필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12시가 넘었어요. 오늘 또 가장 중요한 날이에요. 11월 1일 저한테 제일 중요한 날이거든요. 자, 추천 한번 깔끔하게 이거 끝나고 녹화 종료, 이거 항아리 딱 결과물 보고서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 깔끔하게 600개 한번 찍어주십시오. 오늘 시청자분들 오지게 많으신데 오늘 벌써 지금 보면 지금 딱 던파 한번 쳐봤는데 타방송들은 벌써 시작했네요. 지금 에어방송도 클래스 있지 않습니까, 형님들. 자, 우리 또 롤쟁님, 우리 두주멍님, 자, 추천 600개 한번 바로 찍고 시작하겠습니다. 한 번씩. 오늘 여기서 권투글러브나 건틀렛 나온다면 더 좋겠죠. 아, 여기서 오늘 뭐 결과물이 안 나온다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600개 한번 찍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항아리는 남자답게 한방답게 한 번에 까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해서 권투 글러브 정가가 확정이 났네요. 쿠로. 권투 글러브 정가하면 되겠네요. 건틀렛과는 비교를 못해드려서 좀 아쉽네요. 쿠로가 나왔습니다. 뭐 없는 거니까 뭐. 그래서 권투 글러브 이 20개로 이번 주 토요일날 사서 이기건글, 프라이머리 인펙션, 퀸즈 배지랑 해서 딱 제일 좋은 무기 현 상태에서 뭐 업그레이드하면 창성이겠지만 근데 웬만하면 이기로 하고 싶어. 자, 시작 한번 해보자고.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11월 6일입니다.